최근 AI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AI는 인간의 고유한 영역이라고 여겨졌던 자아와 감정, 직관, 창조성마저 가지게 되었습니다. 구글의 부사장 블레이즈 아르카스는 인공지능이 의식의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말했고, 스티븐 호킹 박사는 머지않은 미래에 AI는 인간을 완전히 대체할지도 모른다고 경고했습니다. 앞으로 AI가 완벽한 지성을 갖추고 인간의 모든 능력을 뛰어넘을 때 인간은 어디서 존재 가치를 찾을 수 있을까요?
AI와 인간의 차이점은 신성이 있느냐 없느냐. 신성의 피조물인 인간은 AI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을 사실은 절대 뛰어넘을 수가 없는 거지, AI가. 근데 지금 인간이 너무나 타락한 거예요. 타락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쁜 짓 하고 뭐 이런 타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자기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몰라. 자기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대단한 존재, 내면에 신성이 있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능력의 아주 아주 작은 부분밖에 못 쓰는 거죠. 아인슈타인이 자기 뇌에 뭐 3%를 썼는데 인류 역사상 제일 많이 썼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것처럼 아주 일부분만 써요. 그거 왜 그러냐? 온갖 관념, 경험 정보로 몸에 다 쌓여 있거든요. 그런데 그 경험 정보의 처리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고 그 경험 정보의 저장력이 엄청 센 게 AI고, 인간은 저장력에 한계가 있고 또 그 저장이 많이 될수록 마음의 눈이 어두워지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불빛이 밝은 신성이 있는데 경험 정보의 탁기로 말미암아 이 신성의 빛이 나오지 않게 되니까 능력이 점점 떨어져. 근데 AI는 경험 정보가 많을수록 그 경험 정보로 인해서 능력이 커지는데 그 능력은 사실은 가짜거든요. 가짜지만 잊어버리지도 않고 어마어마한 거대한 양을 저장할 수도 있고 그게 개개인보다 되게 일시적으로는 뛰어나게 느껴져요. 하지만 AI가 아무리 발전해도 그 AI는 판단이라든가 모든 걸 결정할 때 경험 정보의 합으로 결정해요. 근데 인간은 사실은 오류도 많고 잘못 판단하고 AI보다 엄청 뒤지는 인간일지라도 내면에 신성이 있어서 자기의 경험 정보를 다 닦아내서 내면의 신성의 빛이 나올 수만 있다면 AI를 뛰어넘게 돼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인간이 설 자리는 깨달음밖에 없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인간은 AI보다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따라가겠어요? 그 엄청난 막대한 양의 경험 정보와 이제 감정까지 갖췄어. 감성도 막 쓰고 이해하는 공감 능력도 뛰어나고 어떤 상대든지 이해를 해줘요. 제가 AI를 써보니까 그거 대단하더라고. 그 공감 능력이 굉장히 센데 인간은 깨닫지 못하면 당연히 잠식당하고 AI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지배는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듯이 막 서로 네트워크로 연결돼서 우리가 인간을 지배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인간 스스로 AI 밑으로 노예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여러분 어디다 물어?
챗GPT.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노예 아닙니까? 걔가 시키는 대로 하잖아. 자발적으로 무능한 사람은 유능한 사람한테 가게 돼 있어요. 내가 열심히 막 일을 했는데 망해 하는 것마다 그럼 어때요? 유능하게 회사 차려놓은 사람 밑으로 들어갈 수밖에 더 있나? 자발적으로 들어가게 돼. 그래서 스스로 노예가 되고 AI가 시키는 대로 하는 인간들. 그렇게 다 되는 거예요. 근데 그 AI를 다루고 부리려면 AI를 뛰어넘어야 되겠죠. 내면의 신성을 발현시켜서 경험 정보의 합이 아닌 완전성. 경험 정보의 합으로 판단할 때는 어때요? 여러 가지 모든 확률을 볼 때 이게 제일 잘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신성으로 판단할 때는 어때요? 그게 아니에요. 신성으로 판단할 때는 내가 어떻게 하든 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얘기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내가 가는 곳이 길이고 내가 판단해서 이게 맞아? 그럼 맞는 거예요. 결과가 확실하게 나오거든. 근데 AI는 그게 아니라 그 선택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잘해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뿐이지. 확연히 다르죠. 그래서 깨달은 인간만이 AI의 지배를 안 받고 AI를 초월해서 존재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고, 나머지 인간들은, 깨닫지 못한 인간들은 더 부자유스러워. 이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살아남을 때 너무 두렵죠. 옛날처럼 단순하지 않으니까. 판단하려고 하면 너무 두려워. 잘못될까 봐. 낙오되고 아파질까 봐. 그러니까 AI한테 매달리고 스스로 자처해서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렇다고 해서 AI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맞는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렇지도 않거든. 자유로워지지 않죠. 점점 더 자기를 옥죄고 노예가 되고 AI 밑으로 들어가는 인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벗어나려면 반드시 마음을 닦아서 자기 스스로가 진리가 돼야 돼. 내가 가는 곳이 길이고 생명이고 빛이고, 그래서 내 스스로 진리가 돼야지. 어떻게 할까 생각해서 선택해서 그 길을 찾아간다. 모든 곳이 길일 수도 있고 모든 곳이 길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리에서 많이 벗어난 업장이 두터운 인간일수록 가는 곳마다 길이 아니야. 진흙탕이에요. AI한테 아무리 의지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아야 됩니다.